안녕하십니까, 후클로우 스태프팀장 천영입니다. 굉장히 오랜만에 촬영을 나왔습니다. 거의 한 달 만에 나왔는데요. 저희 추석이다 뭐다 해서 이제는 보시다시피 잠바를 입고 나왔습니다. 뭐 아침 피딩이라고 해서 볼 거라고 새벽 네 시부터 와서 이제 막 해가 떴는데요. 추워요. 네, 사실 춥고, 어, 여기를 저희가 buzzbait로 저희 피디님이 저 대신 이천오백 그램을 잡은 곳, 그리고 뭐 최근에 뭐 인스타그램 조행기를 보니까 뭐 삼천 오버도 나왔고 했는데, 저희가 이제 한여름에 들어왔었고, 그래서 조금 추워졌을 때는 고기들이 어떤 포지션에 있는지 오늘은 조금 좀 약간 난이도 높게 나의 실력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낚시를 한번, 패턴을 찾아가는 낚시를 한번 해보려고 왔습니다. 잡을 수 있겠죠. 가볼까요? 네. 필드 상황이 어떤지 아직 확인도 안 해봤어요. 들어가 보면 알겠지 뭐. 자, 첫 번째는 제가 뭐 저 하면 뭡니까? buzzbait 또라버즈 아니겠습니까? 일단 피딩은 전혀 보이진 않아요. 보이진 않고 베이트 피시들이 이렇게 편안하게 뛰어논다는 거는 어, 포식어종이 없다는 소리인 것 같기도 한데, 일단은 buzzbait로 한번 수면을 한번 두드려 보겠습니다. 갑자기, 갑자기 추워진 것까지는 아니고, 날씨가 어쨌든 어느 정도 며칠 지나서
수위가 상당히 낮아진 것 같습니다.
그래요?
여름보다는.
그러겠다. 저기 돌들이 그때 왔을 땐 저기 저거 돌들이 아예 안 보였죠?
네, 안 보였습니다.
어. 돌이 안 보였었으니까.
저희가 서 있는 자리도 물에 잠겨 있었던 자리.
아, 그래요?
네네.
그럼 저희 망한 건가요? 아침부터? 뭔가 피딩이 보여야 희망이라도 가질 것 같은데, 그때는 여기서 피딩 같은 게 엄청 잘 보였거든. 근데 오늘은 일단 피딩, 수면 피딩은 안 보이네 전혀. 그래도 일단 한번 싹 둘러보고 물속으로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따라오는 것도 안 보이고 베이트 피시들은 신나서 지금 수면 위에서 뛰어놀고 있고, 뭔가 시동이 걸려있는 친구들이 안 보인다.
자, 바로 뺀다. buzzbait는 조금 더 상황이 호전되고 나서 쓰는 게 맞는 것 같고요. 물론 이제 제가 저하고 피디님이 추워서 잠바를 입고 있다고 해서 물속까지 아직 추워지진 않았을 거예요. 일단은 오늘은 이제 어떤 식으로 변했는지 필드 상황을 좀 확인을 하고 여기서부터 쭉 하류로 내려가면서 고기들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더블 willow로 spinnerbait로. 사실 겨울, 가을의 초입이나 뭐 이렇게 가을이 오면 사람들이 이제 보통 얘기들 하시는 게 무빙의 계절이다. 이때는 뭐 쏘감을 하면은 배스들이 활성도가 급격하게 올라가기 때문에 뭐든지 쏘고 감는 뭐 rimless crankbait죠. 그 바이브 또는 crank, spinnerbait 요런 것들 뭐 쏘고 감으면은 배스들이 막 미친 듯이 문다 막 이러는데 못 잡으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왜 내가 쓰면 안 물지? 딴 사람들은 가을이라고 해서 가을만 되면 뭐 쏘감을 쓰면 된다는데 왜 내 건 안 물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요게 이제 봄하고 가을의 차이죠. 자, 봄에는 수온이 떨어졌다가 올라가죠. 가을에는 수온이 올라갔다가 떨어집니다. 우리 춥잖아요, 환절기. 배스들이 활성도가 무작위로 좋아지진 않아요. 오히려 예민해지는 경우가 생깁니다. 수온이 떨어지기 때문에 신진대사도 어느 정도 떨어질 거고, 그래서 이제 얘네들이 무빙 계열이라든지 이런 거에 미친 듯이 반응하는 시기가 분명히 있습니다. 있는데 수온이 급격하게 뚝뚝뚝뚝 떨어질 때는 오히려 겨울보다 활성도가 안 좋거나 예민해지는 경우가 있어요. 꼭 fishing pressure가 아니더라도. 그럴 때는 물이 어느 정도 조금 탁하더라도 spinnerbait를 블레이드가 큰 콜로라도 타입이나 인디애나 타입이 아닌 willow 타입을 쓴다든지, crankbait 같은 경우에도 rattle이 있는 것보다 rattle이 없는 거, 사일런트 모델 같은 거, 그런 것들로 저희 chatterbait도 보면은 사분의 일 온스의 스몰 블레이드로 파장을 조금 줄여서 조금 자연스럽게 접근을 하면 배스를 잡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더블 willow를 쓰는데 안 물죠. 예. 여기 배스가 안 들어와 있는 것 같아요. 자, 마지막으로 합사라서, 자, 네꼬리그, 네꼬리그로 바닥 한 번 더 두드려 보고, 없으면 그냥 빠르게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왜 공중으로 쐈지 내가? 자, 저희가 포인트 이동을 했습니다. 첫 번째 포인트에 들어가려고 입장을 하려고 했는데 들어가려고 했는데 그 이제 일하시는 분께서 오셔서 여기 이제 일 년 농사를 하는 곳인데 낚시를 좀 다른 데 가서 해줬으면 좋겠다라고 말씀하셔서 알겠습니다 하고 하류로 좀 내려왔습니다. 뭐 저기가 분명히 사냥터가 될 것 같긴 한데 어쩌겠습니까? 저희는 취미생활을 하는 분들이 하는 사람들이고 저분들은 생업이기 때문에 생업이 우선입니다. 하류에서 좀 해보겠습니다. 조금 더 밑으로 내려왔어요. 한 오백 미터 정도.
수위가 많이 빠졌네요. 물이 여기가 차 있었던 것 같은데. 자, 일단 시작은 국룰이죠. 달려있는 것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 인치 soft jerkbait 남아주. 오, 뭐가 큰 게 지나갔어. 저 지나간 자리에다가 엣지에 딱 넣어서 하면 통통 치면은 바로 바이트가 탁. 없네. 오늘 죽을 때까지 수로만 팔 겁니다. 방금 꽃뱀이 잠수를 하니까 뱀에 놀란 지금 숭어인지 전어인지 갑자기 이렇게 애들이 미쳐 날뛰는데 배스는 아닌 것 같아요. 살치대들이 엄청 들어와 있네. 오!
네?
우와! 우와! 방금 메기였어요?
메, 메기, 메기. 메기. 메기였어요. <laughs> 사냥하네.
아니, 바닥에서 바닥에서 뚱 하길래 나 솔직히 애매했거든. 난 줄 때린 건 줄 알았거든요.
네.
그래서 훅셋을 좀 약하게 했어요.
아, 아, 오늘 딱 매운탕 각이었는데.
컸는데? 뚱 하길래 뭔가 했네.
어, 어, 엄청 좋았어요.
얘가 덜 삼켰네. 보통 그리고 들고 갈 거면은 메기들은, 제가 이때까지 잡은 메기들은 그냥 한 번에 꽉 들고 가버리던데 얘는 간을 보던데. 자, 결국 오늘도 줄 다 터지고 빠지고, 예. 결국 또 저녁이 왔습니다. 하지만 피딩 타임은 있을 거라고 믿고 있기 때문에. 입질 같아요, 입질 진짜.
어,
어. 됐어. 아, 들어갔다. 아, 아씨, 밑걸림인 줄 알았네.
야, 이거 집중을 잘해야 되네.
갑자기 바바바바박 하더라니까. 밑걸림인 줄 알았는데. 아.